야훼의 궤가 가드 사람 오벧에돔의 집에 석 달을 있었는데 야훼께서 오벧에돔과 그의 온 집에 복을 주시니라. 사무엘하 6장 11절 말씀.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좋은 날입니다. 이용우 목사입니다. 오늘의 원포인트 묵상 본문은 사무엘하 6장 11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바르게 섬기는 자들에게 복 주시는 분이십니다. 다윗은 하나님을 가까이 모시기 위해 연 행사에서 처음으로 자신에게 분노하시는 하나님을 경배합니다. 그는 두려움으로 인해 행사를 중단하고 오벧에돔의 집에 언약궤를 둡니다. 오벧에돔은 에돔의 종이라는 뜻이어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보기에는 하나님의 은혜에서 멀리 떨어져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두려움의 대상이 되어버린 하나님의 궤를 맡았고 그로 인해 큰 복을 받았습니다. 언약궤가 오벧에돔의 집에 있던 석 달 동안 하나님이 복을 주시는 것을 보고 다윗은 언약궤 문제가 아니라 운반 방법의 문제였음을 인식합니다. 이번에는 규례를 따라 제사장들이 언약궤를 메고 다시 운반합니다. 그 길에 다윗은 소와 살찐 송아지로 제사를 드리고 야훼 앞에서 힘을 다해 춤을 추었습니다. 그와 함께 온 이스라엘 족속이 즐거이 환호하며 궤를 모셔왔습니다. 다윗은 궤를 맨 이들이 6걸음 옮겼을 때 제사를 지내며 하나님께 평안을 기원합니다. 규례를 따르며 겸손한 모습으로 옮기니 언약궤가 무사히 도착합니다. 오벧에돔의 집에 하나님이 함께하사 복을 주셨듯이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 우리와 함께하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십니다. 우리는 구원받고 하나님의 인도와 공급하심을 누리며 그분의 자녀로서 천국을 상속받게 되었습니다. 법궤는 말씀에 따라 거룩하게 다루면 복이 되고 말씀을 거역하면 심판을 받게 되는 하나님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우리에게 법궤는 없지만 하나님 말씀인 성경이 있습니다. 거룩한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 온전히 순종하면 하나님의 큰 복이 우리에게 임할 것입니다. 따라서 오늘의 원포인트 메시지는 오벧에돔의 궤입니다. 오늘의 삶의 적용 포인트는 온전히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복을 받겠습니다입니다. 하나님이 함께하심이 우리 행위와 공로에 의해 좌우된다는 잘못된 생각을 버려야 합니다. 우리가 더 헌신하고 수고하면 하나님이 더 가까이 오신다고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또 우리가 연약하고 실수한다고 해서 하나님이 멀어지시는 것도 아닙니다. 그런 생각은 우리를 불안하게 만듭니다. 우리가 의지하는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하고 계심을 믿어야 합니다. 그분은 떠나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까지 우리와 동행하십니다. 항상 우리와 동행하사 하나님 나라의 복을 누리게 하십니다. 말씀으로 함께 하시는 주님과 동행하여 하나님 나라의 복을 받아 누리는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말씀 주심에 감사합니다. 말씀으로 하나님의 경고가 주어질 때 자신을 돌아보며 정확한 원인을 찾아내고 겸손한 마음으로 문제를 바로잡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임재를 간절히 사모하는 마음을 부어주옵소서. 뜨거운 열정과 냉철한 판단력으로 하나님을 바르게 섬길 수 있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최고의 복을 받았습니다.